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브의 CSO를 맡고 있는 고현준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딥러닝이라는 인공지능의 솔루션을 가지고 생산되는 산업 제품들의 불량을 검사 자동화하는 솔루션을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전기차 배터리 팩에 들어간 이제 end plate라는 자동차 부품을 robot arm을 활용해서 다방면으로 촬영을 하여 가지고 옆에 보시는 화면이 있는데요. 저기서 실시간으로 딥러닝으로 검출을 하고 기포, 흑피, blister 이런 것들이 한 200 미크론 이상의 규모를 저희가 검출을 해서 검사를 하고 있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Valve body라는 마찬가지로 자동차 부품입니다. 제품을 보시면 구멍이 굉장히 이제 많이 있는데 그 제품 안에 구멍을 검사하기 위해서 저희가 내시경을 활용해서 카메라를 달고 실시간으로 크랙, 미세 기포 그런 것들을 검사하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본 장비는 전기 자동차의 엔진에 들어가는 특수 볼트 제품이고요. 사각지대 없이 고속으로 분당 120개까지 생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검사를 맞추기 위한 이제 자유 낙하 방식으로 저희가 지금 특허를 내고 있는 솔루션이고요. 자유 낙하 방식으로 굴려서 머리부, 사이드부, 나사산 유무를 외관 표면을 검사를 해가지고 불량, 양품 배출까지 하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생산 공정에서는 일반적으로 굉장히 빠른 사이클 타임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D scanning을 통해서 3D 정보를 얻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 시간의 제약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이 기술로 한마디로 2D의 광학계로 조명과 카메라의 위치나 배치를 통해서 3D의 정보를 얻어낼 수 있는 2.5D 개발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이시는 3D 복원 이미지가 굉장히 작은 찍힘 그런 이미지를 2D 광학계를 이용해 가지고 저렇게 3D로 복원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